가을의 마지막 절기 상강이 지나니 바람결이 좀 더 차가워졌습니다. 하늘빛은 대체로 맑지만 찬 공기가 강하게 남하하면서 내일까지 평년보다 낮은 기온 예상되는데요. 오늘 대구의 아침 기온은 구 도, 안동 오 도, 김천 일 도로 시작해서요. 낮에는 대구 십칠 도, 안동과 김천은 십오 도에 머물겠습니다. 오늘은 바람도 약간 강하게 불어 체감온도는 더욱 낮아 춥겠고요. 그래도 모레 낮부터는 기온이 점차 올라 평년 수준을 회복할 전망입니다. 동풍의 영향을 받는 경북 동해안과 울릉도 독도에는 오늘 낮부터 내일 새벽 사이 가끔 비가 내리겠습니다. 현재 울릉도와 독도에는 강풍 예비특보가, 동해 남부 일부 해안에는 풍랑 예비특보가 발표됐고요. 순간풍속 시속 칠십 킬로미터 이상의 강한 바람이 부는 곳이 있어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까지 예상되는 강수량은 경북 북부 동해안과 울릉도 독도에는 십에서 십오 밀리미터, 경북 동해안 남부에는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곳에 따라 시간당 십에서 이십 밀리미터의 강한 비와 함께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해 요란하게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위성 영상 보시면 오늘 우리 지역은 중국 북동지방에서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면서 대체로 맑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대구의 아침 기온 구 도, 고령 이 도로 시작합니다. 낮 최고 기온은 대구 십칠 도, 고령도 십칠 도 보이겠고요. 현재 구미의 아침 기온 육 도, 김천 일 도로 출발합니다. 낮에는 구미 십육 도, 김천 십오 도 예상됩니다. 이 시각 안동의 기온 오 도, 봉화 사 도 가리키고 있는데요. 낮 기온은 안동 십오 도, 봉화 십삼 도로 평년보다 낮겠습니다. 포항의 아침 기온 십 도, 낮 기온 십육 도 전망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일 미터에서 최고 삼 점 오 미터로 약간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 낮부터는 다시 평년 이맘때 날씨를 회복하겠고요. 주 후반으로 갈수록 구름 많은 날씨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